어, 형, 나는 저기 애견인이 아니잖아. 나는 고양이 키우는데 나를 왜 여기 데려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 거야?
아, 너도 강아지 이제 또 매력 있으니까.
아, 나 집에 있고 싶다는데 왜 나를 끌고 나와가지고 굳이 여기까지 데려왔냐고.
땡빛 노는 거 같이 봐야지. 살살. 술 많이 먹었어요.
아, 아주 아니 이렇게 대낮부터 이렇게 끌고 나와서.
잘 봐. 어? 강아지 간식도 있고 이거 얼마나 좋아.
이게 애견 피자라고 합니다. 왜 근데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계속?
아, 내려놓으면은 다 물고 다녀서.
아, 사냥개예요?
사냥, 사냥개.
조그만데? <laughs> 그럼 애견 카페를 안 오셔도 됐었잖아요.
아, 그냥 이거 애견 바람 쐬면서.
아, 우리 턱공님들, 제가 애견인은 아니지만 그 애묘인이잖아요. 저도 동물을 좋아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상당히 지금 뿔이 난 이유는 제가 healing place로 삼고 있는 철욱형네 집에서 오늘 좀 늦잠을 좀 오랜만에 자보려고 하는데 저를 깨워서 굳이 굳이 여기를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. 전 그 부분이 상당히 용납할 수 없는 분노를 느낍니다. 형용할 수 없는 분노가 가슴속에서 끓어올라요 지금. 아무래도 안 되겠어? 와, 난리다 난리 진짜. 아무리 가을이라지만 은행이 이렇게 잔뜩 떨어져 있네요. 자, 오랜만에 저희 턱미디어 약간 클래식한 느낌으로 가겠습니다. 아, 턱공님들 안녕하십니까. 예, 좀 클래식한 느낌 뭐냐, 요즘 제가 좀 이 아가리를 좀 안 털었더니 약간 혀가 굳은 것 같아요. 사실 저의 오랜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아가리가 화려하잖아요. 제가 정치했으면 적어도 트럼프급은 됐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은행 잔뜩 밟은 다음에 친환경차 얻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냄새 난다고 안 태울 것 같은데 아가리로 제가 어떻게든 털어서 차 타는 것까지 미션으로 하겠습니다. 배졌어 오늘. 아, 오늘 오랜만에 혀 좀 풀어야지. 아, 잠깐 앞으로 좀 나와봐 잠깐만. 어, 담배 하나 피려고. 아, 잠깐 나와봐. 오, 뽀득뽀득. 와, 돌았다 이거 진짜로. 오호호호호. 아, 시원시원하다.
뭐하냐?
왔어?
집에 가야 된다니까. 왜, 왜, 왜 없어?
어?
뭐해?
아니, 은행 좀 밟고 있었어. 와, 이거 냄새 왜 이렇게 심해?
은행을 왜 밟어?
일로 와서 밟아봐.
이거 왜 밟어? 냄새 나는 건데.
어디가? 은행이야. 왜 이렇게 늦게 와?
어우, 씨.
아, 좀 밟아봐, 형. 옛날 생각도 좀 나고 좋아. 와, 뽀득뽀득 난리 났다, 여기.
이걸 왜 밟냐고. 차 타야 되는데.
어?
차 타고 가야 되는데 왜 밟냐고.
아, 이거 밟으면은 옛날 생각.
발 봐봐. 발 봐봐.
동물 노란 거.
아, 이거 냄새 난다고. 줘봐, 발.
아 씨발 똥내야 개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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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 형 이거 밟으면 옛날 생각나고 좋아. 일로 와봐. 애기 때 이거 밟았잖아. 어, 좀 밟아봐 형도.
이거 왜 밟냐고.
보득보득 소리 나네.
야 터트리지 마. 냅둬 그냥. 네가 다 터트리고 있어 지금. 냅둬 냅둬.
왜?
다 터지잖아.
형 차 어딨어?
저 앞에 있지. 아, 나 안 돼. 너 못 태워.
아니 나 차 있는 데까지 태워줘야 될 거 아니야.
안 돼, 못 태워. 이거 이거 밟았는데 어떻게 태워?
아 왜 안 되는데? 은행 밟았다고.
아, 은행 안 돼. 점검 시간이야. 꺼져. 안 돼, 이거 씨발 장난하나?
아 왜?
맨발로 타 그러면.
아 뭐 맨발로 타야.
비닐봉지. 아니 이거 왜 밟냐고. 집에 가야 되는데. 아니 이 새끼 나 뭐 하나 했네.
나 발 시려워서 안 돼. 신발 신고 타. 내 밟아봐. 이거 봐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톡톡 소리 귀엽잖아. 이거 봐.
아, 그만 밟아. 아, 씨발 밟아버릴라. 나도 밟았잖아.
가자 형. <laughs> 가자 형.
아, 씨발. 아! 아.
가있어 가있어. 나 가있어 가있어. 나 차 태워.
어딜?
아 왜 차에 안 태워준다는 건데?
아니 냄새 나는 걸 차에 어떻게 태우냐?
형 아가리 똥 나는데 차 잘 타잖아. 아 태워줘.
안 돼. 택시 타고 와.
아 형 아가리 똥 나는데 타잖아 형은.
내가 뭘 타?
차!
뭘 타?
차 타잖아.
차 안 타! 택시 불렀어. 그만해. 적당히 해야지.
아 차키 내놔.
뭘 차키는 차키 잃어버렸어. 아, 이거 왜 밟고 타냐고 이거를.
아 이거 좀 뭐 이걸 밟든지 뭐 똥을 밟든지 동생을 태워줘야 될 거 아니야.
아, 이거 밟았으면 안 될 것 같아 진짜. 아니 이거 어떻게 태워? 아이 장난하냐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아, 이거 왜 밟아? 니 때문에 나도 밟았잖아. 아, 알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 왜 안 되는데? 아 이거 왜 안 되는데? 얘기를 해봐. 이유가 뭔데?
아, 이주가 이거 밟아서야.
형 면상은 누가 밟은 것처럼 생겼는데 형 잘 타잖아. 나도 태워달라고. 아 차키 내놔. 형 걸어와. 형도 밟았잖아.
아, 안 돼, 없어.
그럼 형도 밟았는데 어떻게 가게?
난 맨발로 가야지.
맨발로 어떻게 운전을 해?
맨발이 저 편해. 아, 씨발, 나 안 돼. 너 못 태워.
아 왜?
꺼져, 꺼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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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! 어, 형 발. 어, 아!
어, 아, 야. 아, 타지 말라니까. 아, 개똥. 아, 그, 그, 으, 으, 은행 씨발 존나 많이 밟았는데 뭘 타냐고.
아이 그럼 나 어떻게 가라고 집에?
아, 택시 타고 오라니까.
뭔 택시?
아, 똥냄새 씨발.
형 아가리에서 더 난다고. 아 뭐야?
아, 그거 야야야야야야야야. 그거 왜 밟아?
이게 아니야 여기 다.
세차 어제 했어.
아 세차 어제 한 거 아니네. 지금 더러운데 무슨 세차를 어제?
아, 더러워 죽겠네 진짜. 타!
다?
타지 마! 신발 벗고 타.
어?
신발 벗고 타. 아니야, 그 문 그냥 열어놓고 그냥 그대로 출발할게.
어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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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오픈카로.
벗었잖아.
벨트매! 아가리를 싸매든가. 버려 그냥! 왜 그걸 들고 타! 버려!
아이씨. 아 팔 아파 씨.
아, 왜 이래? 왜 이렇게 내가 싫어하는 짓거리를 골라해?
아니 이거 신어야 될 거 아니야.
뭐 배스킨라빈스야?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? 왜 이래 너 정말?
아, 형 이거
넌 얘기를 하지 마! 내 얘기만 들어!
아니 은행 밟았다고 씨발 못하게 하고 나보고 어쩌란 거야.
아 씨발 그 은행 밟지 말았어야지! 내가 말했잖아, 은행 그거 왜 밟냐고!
아 일부러 밟은 거야, 냄새나게.
그러니까 그 냄새나게 일부러 왜 밟아?
어쩌다 보니 오늘 또 밤에 철욱이 형이 또 술을 한 잔 사준다 그래서 오늘 하루 더 자게 생겼네요. 예. 근데 제가 은행을 밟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또 경우 없는 놈이 아니잖아요. 제가 무슨 경우 없는 그런 마바리 새끼입니까? 턱봉님도 안 그렇습니까? 아니 제가 철욱이 형 생일 선물도 제대로 못 챙겨주고 해가지고 좀 늦었지만 하나 챙겨주려고 그때 한 한 달 반 전인가 시켜놨는데 지금 남양주 살아가지고 저희가 또 턱미디어 찍는다고 막 제주도 왔다 갔다 하고 하느라고 바빠가지고 못 왔는데, 예, 이거 크림에서 삼십만 원짜리, 삼십만 원짜리. 예, 새거 삼십만 원이나 해요. 이지 폼 러너라고 아디다스 거. 뭐 슬리퍼죠? 예, 저는 다 계획이 있다. 그렇게 좀 알아주십시오. 택비, 뭐해? 형 이백육십 맞지? 아 이거 내가 크림에서 산 건데. 이지 폼 러너. 형 베이지 갖고 싶다 그랬잖아 저번에.
내 거야?
크림에서 샀어.
나 가져?
형 생일 선물 내가 못 챙겨줬잖아.
아, 아,
왜 이렇게 몸이 좋게 나와?
아 역시 내 동생 역시 재훈이. 그 은행 뭐
저 쓰레빠 저거 갖다 버려. 아까 은행 버려, 밟은 거. 어? 불태워버려.
어?
어 이거 신어?
어, 내 차에 은행 좀 던져.
어.
어, 은행 냄새 맡고 싶다.
어 그거 주려고 온 거야 형. 내가 남양주에 왜 왔겠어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아.
형 아까 은행 밟고 내가 탄다고 했을 때 좀 빡쳤었어?
아니, 오히려 좋았어.
어 그래? 형 한번 신어봐 한번.
세차하려 그랬거든.
맞아?
어, 오, 오, 오.
사이즈? 근데 왜 형이 신으니까 이렇게 고무신 같냐? 원래 이런 거 아닌데?
가라.